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부르시죠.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스가랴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레바논아, 네 문을 열어라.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를 것이다. 잣나무야, 통곡하여라. 백향목이 넘어지고 큰 나무들이 찍힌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통곡하여라. 무성한 산림이 쓰러진다. 목자들이 통곡하는 소리를 들어라. 목자들이 자랑하는 푸른 풀밭이 거칠어졌다. 어린 사자들이 울부짖는 소리를 들어라. 요단강이 자랑하는 밀림이 거칠어졌다. 주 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여라. 사람들이 그것들을 사다가 잡아도 벌을 받지 않을 것이다. 그것들을 팔아 넘긴 자도 주님을 찬양하세 내가 부자가 되었네 하고 좋아할 것이다. 그것들을 먹이는 목자들마저도 그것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내가 다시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이 사람들을 이웃 나라와 그 이웃 왕에게 넘겨주겠다. 이웃 나라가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쳐부수어도 내가 그들을 이웃 나라의 손에서 구출하지 않겠다. 나는 잡혀 죽을 양떼를 돌보았다. 특별히 떼 가운데서도 억압을 당하고 있는 양떼를 돌보았다. 나는 지팡이 두 개를 가져다가 하나는 은총이라고 이름을 짓고 다른 하나는 연합이라고 이름을 지었다. 나는 양떼를 돌보기 시작하였다. 나에게는 목자 셋이 있는데 나는 그들이 하는 일을 더 이상 참고 볼 수 없었다.
그들 또한 나를 미워하였으므로 나는 한 달 안에 그 새 목자를 다 해고하였다. 그런 다음에 나는 양떼에게 말하였다. 나는 더 이상 너희를 돌보는 목자 노릇을 하지 않겠다. 죽을 놈은 죽고 망할 놈은 망하여라. 그러고도 남는 것들은 서로 잡아먹어라. 그런 다음에 나는 은총이라고 부르는 지팡이를 가져다가 둘로 꺾어서 내가 모든 민족과 맺은 언약이 취소되게 하였다. 그 언약은 바로 그날로 취소되었다. 양떼 가운데에서 괴로움을 당하던 양들은 나의 행동을 보고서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았다. 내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가 좋다고 생각하면 내가 받을 품삯을 내게 주고 줄 생각이 없으면 그건 그만두어라. 그랬더니 그들은 내 품삯으로 은 삼십 개를 주었다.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그것을 토기장이에게 던져버려라. 그것은 그들이 내게 알맞은 삯이라고 생각해서 쳐준 것이다. 나는 은 삼십 개를 집어 주의 성전에 있는 토기장이에게 던져주었다. 그런 다음에 나는 둘째 지팡이 곧 연합이라고 부르는 지팡이를 꺾어서 유다와 이스라엘 사이의 형제의 의리가 없어지게 하였다. 주님께서 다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번에는 쓸모없는 목자로 분장하고 그 구실을 하여라. 내가 이 땅에 한 목자를 세우겠다. 그는 양을 잃어버리고도 안타까워하지 않으며 길 잃은 양을 찾지도 않으며 상처받은 양을 고쳐주지도 않으며 튼튼한 양을 먹이지도 않아서 야위게 하며 살찐 양을 골라서 살을 발라먹고 발굽까지 갉아먹을 것이다. 양떼를 버리는 쓸모없는 목자에게 재앙이 닥칠 것이다. 칼이 그의 발과 오른 눈을 상하게 할 것이니 팔은 바싹 마르고 오른 눈은 아주 멀어버릴 것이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요, 십이 절하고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봅니다. 십이 절 하반절에 그랬더니 그들은 내 품삯으로 은 삼십 개를 주었다. 십사 절, 십삼 절 상반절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그것을 토기장이에게 던져버려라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눈에 익지요. 예수님의 그 죽음과 관련되어져서 일어난 그 사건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구절이기도 합니다. 아, 가룟 사람 유다가 예수를 팔고 판 은삼십이 있죠. 그 은삼십을 토기장에 밭을 샀다고 하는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라고 할 때의 그 예언의 말씀이 바로 이 스가랴서에 있는 오늘 아침에 보신 그 말씀이기도 합니다.
스가랴 십일 장의 말씀을 보셨는데 어떤 느낌이 계시나요? 예언에 관련된 그런 그 말씀인데, 이 성경학자들 사이에선 구약 성경 가운데 가장 난해한 구절 가운데 하나래요. 그 예언의 말씀인데 이 예언의 말씀이 어떤 의미들이 있는지 그 구체성을 밝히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고, 또 말씀을 쭉 보셨듯이 문맥과 문맥과의 연결점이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그 문맥과 문맥을 연결하는 그 말씀의 표현들이 매끄럽지를 않고 어, 상당히 좀 불규칙적이고, 그래서 이해하기가 상당히 난해한 그런 그 말씀 가운데 하나가 스가랴서 십일 장에 있는 그런 그 말씀들입니다. 일 절과 삼 절까지는 레바논과 바산이 망할 것을 상징적인 그런 그 표현들로 쭉 말씀을 하죠. 한때는 참 잘 나갔던 그런 그 나라였지만 결국에는 망하고 마는 그런 그 결과가 있을 것을 상징적인 표현들로 쭉 말씀을 하셨어요. 사 절에서 구 절까지는 목자에 관한 그런 그 말씀인데, 너라는 그런 그 말씀을 하세요. 사 절 상반절에 주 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여라 라고 할 때 이 너가 누구냐 도대체. 너는 누구를 가리키는 말이냐 라고 할 때 크게 성서학자들이 이제 지칭을 하는데 스가랴 본인 자신을 의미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또 어, 메시아적 성격을 띤 또 다른 어떤 목자를 상징하는 말씀이 아니냐 그렇게 예, 보기도 합니다. 아, 양떼는 유다 백성들이고요. 예, 유다 백성들을 지칭하는 그런 그 의미인데, 너라고 할 때 이 너가 명확하게 누구를 의미하는지 밝혀지기가 상당히 곤란한 그런 그 의미의 말씀입니다. 메시아적 성격을 띠고 있는 목자로 보고 이 구절의 말씀들을 보는 것이 훨씬 더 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 메시아적 성격을 갖고 있는 어떤 목자가 쳐야 할 그 양떼는 어떤 양떼냐라고 할 때 잡혀 죽을 양떼래요. 그러니까 살고 살릴 양떼가 아니라 죽어 없어질 양떼.
하나님 입장에서 보실 때 어떻게 보면 살릴 가치가 전혀 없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 어떤 사람들을 지칭하는 그런 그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목자가 양떼를 치다가 결국 포기하죠. 예, 포기합니다. 포기했다는 얘기는 버렸다는 얘기죠. 예, 처음에는 양떼를 치라고 해서 양떼를 쳤지만 결국에는 그 양떼를 버립니다. 포기하는 거죠. 더 이상 내가 그 양떼를 칠 수가 없다 라고 그러잖아요. 예, 잡혀 죽을 양들이었기 때문에 그 목자는 끝까지 그 양떼를 책임지지 않습니다. 예, 포기하고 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왜 이런 예언을 한 걸까요? 잡혀 죽을 양떼를 친 목자가 메시아적인 목자라고 한다고 하면 그 양떼가 잡혀 죽을 양떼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건 그 메시아를 환영하지 않습니다. 받아들이지 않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믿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 입장에서 그런 양떼들은 잡혀 죽을 양떼들, 더 이상 은혜를 베풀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인 거죠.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냥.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이지만 모두가 다 유대인이 아닌 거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악한 자들. 그런 사람들을 지칭하는 의미로 이 말씀이 기록된 것 같아요. 또 다른 그런 그 예언의 내용이 나오죠. 어, 메시아적인 목자를 돕는 세 명의 또 다른 목자가 등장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누구를 의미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 한 달 안에 이 세 명의 목자들을 해고했다고 그래요. 세 명의 목자들이 메시아적인 목자를 도와서 양떼를 쳐야 되는데 제 역할도 하지 않고 메시아적인 목자를 미워하기까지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한 달 안에 다 해고를 했는데, 그러면 이 세 명의 목자는 누구냐, 도대체 뭘 의미하고 있느냐라는 물음 앞에 정확한 대답을 못해요. 도대체 뭘 의미하는, 뭘 상징하고 있는 그런 그 말씀들인지 명확한 그런 그 해설을 제대로 하기가 어려운 그런 그 부분입니다.
중요한 것은 잡혀 죽을 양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 명의 또 다른 목자들은 메시아적인 그 목자를 도와서 저들에게 주어진 그 일들을 충실하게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왜 그 일이 맡겨졌기 때문에 아무리 잡혀 죽을 양떼라 할지라도 저들에게 그 양떼를 쳐야 할 의무가 주어졌다고 하면 끝까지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죠. 심지어는 메시아적인 목자까지 미워했대요. 악한 거죠. 예. 저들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은 저들에게서 보여줘야 할 모습이 전혀 아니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그런 그 모습을 보여주니까 결국에는 해고당하는 그런 그 일들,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그런 그 의미가 담겨져 있는 말씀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예언은요, 그 잡혀 죽을 양떼를 치면서 두 막대기를 준비해요. 한 막대기는 은총이라고 부르고 다른 한 막대기는 연합이라고 부르면서 막대기 두 개를 준비했대요. 아마 이 막대기는 목자가 양을 치기 위해서 갖고 다니는 그 막대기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여하간에 이름을 붙였어요. 하나는 은총이라고 부르고 다른 하나는 연합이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은총이라고 하는 그 막대기를 꺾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민족과 맺은 언약이 다 취소되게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잡혀 죽을 양떼들에게 메시아적인 목자가 요구를 하지요. 뭘 요구합니까? 품삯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은삼십을 주었대요. 그리고 받아서 토기장이에게 던져버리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대로 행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성전에 있는 토기장이에게 그 은삼십을 던져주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이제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예수님의 고난과 관련되어 있는 그 은삼십 사건과 연결이 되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말씀을 드린 대로 가룟 사람 유다가 예수를 팔고 몫으로 은삼십을 받았죠. 나중에는 이제 은삼십을 돌려주었으나 제사장 무리들이 그걸로 토기장이의 밭을 샀다고 어, 말씀들을 하고 있죠. 이것과 이제 연결시켜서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바로 이 스가랴서 십일 장에 있는 그런 그 말씀입니다. 연합이라고 하는 막대기를 꺾었다고 그래요. 그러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의 관계가 깨지는, 형제 관계가 깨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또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언제적 얘기냐 도대체. 이게 예언적인 그런 말씀으로 하셨지만 이게 뭘 상징하는 그런 그 말씀이냐라고 할 때 역시 또 해석하기가 상당히 어려운가 봐요. 뭘 두고 이야기를 한 건지 해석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그 말씀이 되고자 있습니다. 그리고는 어, 쓸모없는 목자로 분장을 하라고 또 말씀을 하세요. 쓸모없는 목자로 분장을 해라. 그런 그 말씀을 하시면서 새로운 예언이 또 시작이 되죠. 한 목자를 세우시는데 그가 제 할 일을 하지 아므로 말미암아 그 목자에게 재앙이 내릴 거다라고 하시면서 칼이 그의 팔을 마르게 하고 오른쪽 눈을 멀게 만들 거다. 이런 그 말씀으로 십일 장의 그 예언을 모두 마치고 있습니다. 십일 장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얻을 교훈이 있다고 하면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세움받은 종들의 역할 혹은 태도, 자세들이 어떠해야 될 거냐라는 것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떠하든지 그 세움받은 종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 맡은 일들이 감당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메시아적 목자에게 주어진 일이 뭐예요? 잡혀 죽을 양떼를 치라는 거였어요. 잡혀 죽을 양. 그럼 아무런 쓸데없는 양들 아닙니까? 목자가 양을 칠 때 그런 양을 치는 게 어디 있어요?
그냥 내버려 두지. 이렇게 되던 저렇게 되던 잡혀 죽을 양이니까 이거 뭐 가치가 없는 거죠. 의미도 없고. 근데 하나님은 그 목자를 시켜가지고 잡혀 죽을 양떼를 쳐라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렇다 할지라도 잡혀 죽을 양, 곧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그 대상이라 할지라도 끝까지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세 명의 목자들이 등장하죠. 메시아적 목자를 도와 일해야 할 세 명의 목자들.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해고해버렸대요. 하나님께서 주어진 일이라고 하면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아무리 가치가 없고 의미가 없고 그렇다 할지라도 맡겨진 일이라고 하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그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면에 있어서 메시아적인 목자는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또 하나, 잡혀 죽을 양떼 입장에서 보게 되면요, 그런 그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기회가 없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잡혀 죽을 양떼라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 목자를 세워가지고 그 양떼를 치게 하세요. 기회죠? 기회예요. 잡혀 죽을 양떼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목자 하나를 세워가지고, 목자 하나뿐만이 아니죠. 그 목자를 도와 일하는 세 명의 목자들도 또 있거든요. 그런 종들을 세워가지고 일을 맡겼을 때는 곧 기회라는 거죠. 기회가 있을 때에 목자에게 돌아와야 되는 거죠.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음성을 따라 때를 따라 공급되는 꼴을 먹고 물을 마시는 그런 그 모습들이 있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합니까? 잡혀 죽을 양이라 할지라도 구원받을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잡혀 죽을 양떼로 언급이 되셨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래서 끝까지 믿음을 간직하고 있어야 됩니다. 잡혀 죽을 양이라 할지라도 저들 안에 겨자씨만한 그것보다 더 작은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고 간직하는 그런 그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 보잘것없이 작은 적은 그런 그 믿음이라 할지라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이 될 거라고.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잡혀 죽을 양떼라 할지라도 기회가 있을 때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간직하는 그런 그 모습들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그 믿음을 붙잡는다고 하면 달라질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르거든요. 어떻게 하실지. 아마 놀라운 일들이 나중 우리가 천국 가게 되면 많은 것을 보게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는 게 달라요. 같으면 그게 하나님이십니까? 다르죠. 그래서 아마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그런 그 어떤 것들이 우리가 하늘나라 가게 되면 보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건 no 혹은 yes라고 했는데 전혀 다른 거예요. 전혀. 그래서 끝까지 믿음을 간직하는 그런 그 모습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세움받은 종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들, 사명들이 있다고 한다면 충성스럽게 잘 감당되어져서 부르시고 세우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